십 분 동안 휴정이라고 했으면서 이상하게 오래 걸리네요. 얌전히 기다리고 있었나? 인류검사인 내가 딜리시스 콘을 데려왔다고. 아이, 날 부른다길래 찾아왔단다. 딜리셔스한 약을 만드는 약사 딜리시스 콘이야. 친근하게 딜리셔스라고 부르렴. 나를 부를 때 이름 대신 인류라고 불러도 돼. 예, 잘 부탁해, 이치. 이미 자기 마음대로 부르는 것 같다. 어머, 이 아가는 누구랑 닮은 것 같은데? 네, 미츠루기 레이지입니다. 신 선배님의 아드님이죠. 아, 그랬구나. 레이, 잘 부탁해. 음, 레이라고 부르지 말아주시겠소. 신신의 아가와 만나다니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대체 이 사람은 몇 살인 거지? 유미코 검사님, 약사님께 질문이 있다고 하셨죠? 음, 그랬지. 딜리셔스는 왜 미술관에 온 거야? 예, 관장이 치카사를 만나러 왔지. 치카사와는 십팔 년 지기라 자주 만나러 오거든? 그때 사건 이후로 친구가 됐나봐. 약사님은 카자미님의 치료를 도우셨다고 들었습니다. 별로 한 것도 없는걸. 해독제를 만들어서 의사에게 준 게 다야. 굉장하다. 즉석에서 해독제를 만드신 거예요? 예, 재료만 있으면 약이야 쉽게 만들 수 있단다? 이 미술관 의무실에는 제, 제대로 된 설비가 갖춰져 있거든. 병원에 데려갈 시간에 거기서 치료하는 편이 더 낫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 이제 환자의 체력에 달렸지. 딜리셔스는 피해자와 아는 사이였어? 맞아. 하지만 나도 십팔 년 만에 만났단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티시에가 됐다는 것밖에 몰랐어. 어? 피해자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라고? 과자 디자인 경연대회에서 우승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러고 보니 디자인 공부를 하러 주범민국에 간다고 했었지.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죠, 약사님. 그게 케코닥 X라는 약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그럼 그것이 깨꼬닥한 약이잖니. 효과가 너무 좋아서 시중에 판매되지 않는단다. 그것이 무엇이오? 흉년을 공포에 몰아넣는 생물을 퇴치하는 약이야. 주로 주방에 출마하지. 쥐인가봐. 아, 뭔지 알겠네요. 그럼 약사님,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소라가슘과 수두르크륨을 섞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그래, 알아. 그게 케코닥 X의 주의사항에도 혼합 금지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 두 제품이 섞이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 가스가 발생하지. 오, 확실히 과자 때랑은 다르게 이 전문 지식이, 기초 지식이 풍부합니다. 대량으로 흡입하면 호흡곤란을 일으켜 사망에 이르게 돼. 화자가 마신 독가스 양으로 봤을 때 두 약품을 약 오백 밀리리터씩 조합한 것 같아. 오, 저, 저런 것까지? 상당히 잘합니다. 수두르크륨은 점착성 액체고 가열하면 금방 뜨거워져. 빨간색의 박하향도 특징이지. 저렴해서 생필품에도 잘 쓰인단다.
도라가시움은 물처럼 묽은 흰색 액체야. 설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약사님이라 잘 아시는군요. 예, 당연하지. 극약 케코다 X는 내가 다니는 회사에서 만든 약품이거든. 어? 아, 그래도 누구나 쉽게 가지고 나올 수는 없단다. 독성이 강해서 시중 판매가 허가되지 않은 약이니까. 그렇군요. 거기까지만 설명해 주시면 충분합니다. 미카가미 재판관은 델리시 씨를 의심하는 게 아닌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 듯한 미소, 미소인데. 어? 커드라 형사! 수사에 진전이라도 있다? 보고하겠습니다. 조각상에 들어있는 유리 진열장은 위 뚜껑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음, 특이한 진열장이네? 진열장 내부의 온도를 십팔 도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영하 십팔 도까지. 물고기 자리 진열장 내부는 영하 삼 도라 손바닥에 들러붙을 뻔했습니다. 안 들러붙어서 다행이야. 그래서 물고기 자리 조각상에 들어있는 유리 진열장 윗뚜껑에서 수두르크름 성분이 약간 검출됐습니다. 어, 제법인걸? 어머, 수두르크름이 영하 삼 도인 유리 진열장에 들어있었다면 수두르크름은 윗뚜껑이 얼었을 수도 있었겠네? 응, 그래? 그러니까 어떤 상태, 어떤 상태였단 뜻이야? 이치야나기 검사, 미쿠모의 도움을 받으면 어떻겠나? 도둑씨를 쓰면 상황을 이해하기 쉬울 걸세. 아, 그렇게 날 도와주고 싶은가 봐. 좋아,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디 한번 해봐. 이상한 명령에 따르기 싫지만 진실을 밝혀내려면 어쩔 수 없죠. 독단적인 행동은 삼가시길 바랍니다. 법의 신에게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미카가미 재판관은 정말 고지식하다니까. 담당 검사의 허가를 받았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혹시 검사 심의회는 남이 알면 안 되는 비밀이라도 있는 거야? 여러분이 아실 필요 없어요. 만약 그렇게까지 수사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이 정말로 필요한 사람인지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뭘 할 셈이지? 대체 누가 독가스를 발생시킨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실 수 있다면 협력을 받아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레이지? 물고기 자리 조각상에 든 진열장을 열고 독가스를 발생시킨 인물은 현장 상황상 그 사람일 수밖에 없잖아? 그렇죠. 이 상황을 보면 누가 열었는지 명백합니다. 방 안에 있던 사람밖에 없죠. 그렇다면 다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독가스를 발생시킨 사람은 누구입니까? 카자미 유타카 씨죠. 이거 나와? 아니, 안 나오네. 가을 궁전에는 피해자인 카자미 유타카 씨밖에 없어. 진열장을 연 사람도 당연히 피해자, 피해자였을 것이요. 그랬겠죠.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사에 협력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곧바로 퇴장시키겠습니다. 알겠소. 그런데 피해자가 진열장을 연 이유를 모르겠다. 뭘 재현할까요? 여태껏 얻은 정보를 토대로 독가스 발생 전의 상황을 재현해주게.
깜짝 놀랐잖아. 이게 도둑님의 힘이군요. 아, 염소 자리 이렇게 덮어놨고 쌍둥이 자리도 저렇게 덮어놨다. 저 뚜껑에 수두룩 구름이 얼어붙어 있었다. 이렇게 꽁꽁 얼어붙어 있으면 뚜껑이 안 열리겠어요. 실제로 유리 진열장에는 균열이 크게 가 있었습니다. 물고기 자리 조각상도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유리에 균열이 생긴 이유가 뭔지는 아나? 외부에서 충격을 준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군. 영화인 진열장 내부 그리고 균열이 생긴 뚜껑. 외부 손상은 없다. 여기서 도출되는 결론은 영화라고요? 미츠루기 검사님의 차가운 눈빛과 균열 말이죠. 미츠루기 씨 미간에 있는 십일자 주름 같은 열파손일세. 다가온 진열장을 외부에서 가열하면 유리가 깨지지. 음, 근데 왜 이런 곳에서 열파손이 생긴, 발생한 걸까? 여기 토치로 지졌구나. 열파손이 일어난 유리 진열장과 얼어붙은 수두룩 구름이라. 어, 레이지, 뭔가 알아낸 표정인데? 네, 카자미 씨가 유리 진열장을 어떻게 열었는지 알았습니다. 뭐? 나도 아직 모르는데 어떡해? 자네는 아는 게 더 적지 않나? 그렇다면 나도 이해할 수 있게 대답해봐. 카자미 유타카는 어떻게 물고기자리를... 아, 요걸 연 거죠. 가스토치. 가을 궁전에 있었던 가스토치에는 누가 사용한 흔적이 있었네. 이것 때문에 물고기 자리 진열장에 열 파손이 일어난 걸세. 가스토치? 왜 그거 썼는데? 아, 그렇구나. 위 뚜껑이 얼어붙어서 안 열리니까 토치로 녹이려고 했던 거군요. 그래, 정답이네. 나보다 먼저 대답하다니 일개 조수도 할 때 하는구만. 먼저는 무슨 검사님 아무것도 몰랐잖아요. 미츠루기 검사가 설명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 미쿠모, 저 검사도 이해하게 도둑씨로 재현해줄 수 있겠나? 어쩔 수 없죠. 그럼 재현할게요. 가을 궁전에 들어온 사람은 피해자인 카자미 유타카밖에 없네. 이때 피해자는 이 가스토치를 사용해서 물고기 자리 진열장에 얼어붙어있던 수두룩 구름을 녹였지. 음, 그래서? 녹은 수두룩 구름이 진열장 안에 있었던 도라가시움과 섞여 독가스가 발생했네. 위 뚜껑을 연 카자마 씨는 독가스를 대량으로 흡입했을 걸세. 간신히 분수 광장까지는 갔지만 거기서 힘이 다했겠지.
뚜껑을 열었더니 독가스가 나갔단 소리구나. 간신히 이해한 모양이구만. 카자미 씨는 왜 물고기 자리에 조각상이 든 진열장을 연 걸까? 피해자의 목적이 뭐였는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아저씨랑 목적이 같았을지도 몰라. 가을 궁전이 아니라 겨울 궁전을 보러 왔던 걸 수도 있지. 아저씨도 처음엔 이 방이 겨울 궁전인 줄 알았거든. 에이, 타테도? 씨, 나도 그런 줄 알았단다. 팔 년 전에 효효의 방이 여기 있었으니까. 분수광장 문 앞에 놓인 식물도 똑같잖아? 아이에스 칠호 사건의 관계자는 전부 착각했나 보군. 일단 겨울 궁전을 수사해야겠어. 이치야나기 검사에게 제안해봐야겠군. 알았다! 그래! 그렇게 된 거였어! 뭘 알았단 거지? 피해자는 얼음 조각상의 맛을 보고 싶었던 거야. 바꿔 말하자면 맛에 대한 탐구심이 남달, 남달랐던 거지. 지금까지 대체 뭘 들은 거예요? 뭐 내 수준이면 대충 들어도 다 알 수 있거든? 유미코 검사님, 나중에 제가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 닫으란 소리죠? 일목요연하게? 그래, 부탁한다. 미카가미. 이 검사는 미카가미 재판관에게 맡기는 게 제일 낫겠군. 그보다 이 이야기를 다른 분들께 말씀해 주셔야죠. 아, 그랬지. 깜빡 잊었다. 뭘 말인가? 음, 그 약사에 대해 좀 조사해봤거든? 일류 검사인데 부하가. 자랑할 일은 아니네요. 시끄러워. 입 다물고 조용히 들어. 탐구심 이야기는 그러니까 잠깐 제쳐두자. 응? 응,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저 약사가 독가스를 설치한 범인이라는 소리야. 정말 유감입니다, 약사님. 생명을 구해야 할 입장이면서도 그 생명의 불꽃을 끄려 하다니. 응, 무슨 소리니? 난 그런 적 없어. 이치야나기 검사, 근거를 말해주겠나? 응, 얼마든지. 이게 바로 근거다. 위험물 기능사 자격증. 빌리시스코. 어? 나이도 알 수 있나? 생년월일도 있는데요. 이건 저 약사의 면허증이야. 취급 허가 품목에 극약 케코다 X라고 적혀있지? 독가스 원인 중 하나인 도라가슘이 포함된 약물, 약품 말이구만. 그래! 이 약을 일반인이 손에 넣기란 거의 불가능해. 하지만 저 약사라면 이야기가 다르지. 내가 아니야, 오해야. 이스! 여기서 끝이 아니야. 피해자의 주머니에는 극약 케코닥 X병이 있었어. 병에는 당신의 지문이 뚜렷하게 남아있더군. 당신이 관장과 같이 피해자를 의무실에 옮겼다고 했지? 피해자의 주머니에 병을 넣을 절호의 타이밍이었겠네. 아니야.
여기에 극약 케코다 X를 취급하는 약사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 미술관의 관장님과 친하다고 하셨습니다. 언제든 이 미술관에 올 수 있다면 독가스 발생 준비도 가능하겠죠? 잠깐만, 누가 내 극약 케코다 X를 훔쳐갔었어! 거짓말을 하셔봤자 제 심증이 더욱 굳어질 뿐입니다. 정말이야, 틀림없이 가방에 넣어뒀어. 뭘 찾고 있는 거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응? 방금 어디서 봤던 천이 보인 것 같은데? 아, 찾았다! 이거 보렴! 응? 이 종이는 뭐요? 뭐라고 적혀있어? 사월 일일 도난신고서 수리, 도난품 극약 케코다 X. 이건 도난신고를 수리했다는 증명서일세. 뭐라고? 예, 실은 일주일쯤 전에 누가 극약 케코다 X를 훔쳐갔거든. 일주일 전이라고요? 그렇다면 오늘은 가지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단다. 아까 발견한 병은 도난당한 물건일 거야. 난 평소에도 극약 케코다 X를 가방에 넣고 다니거든. 하지만 매번 가방을 잠그는 거 잊어버리곤 하는데 설마 스브크놈과 섞어서 악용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 그런데 대체 왜 그렇게 위험한 약품을 가지고 다니시오? 왜냐면 언제 나타날지 모르잖니. 그, 그... 주로 주방에 출몰하며 숙녀를 공포에 몰아넣는 생물이야? 돌돌만 신문지가 있으면 한 방에 다 잡는데 말이에요. 미카가미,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해? 우선 피해 신고서가 정말 수리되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그러면 거짓말인지 아닌지 판단 날 겁니다. 그렇구나. 전화해서 확인해 볼 테니 기다려. 딜리셔스 씨는 범인이 아닌가 봐요. 근데 자기가 숨겨놓고 신고할 수도 있잖아. 그렇지. 딜리시 씨가 독가스를 설치한 범인이라면 자기가 제일 의심받을 방법을 쓰진 않았을 걸세. 어. 레지는 누가 범인이라고 생각해? 피해자의 행동을 예측해서 사전에 대규모 준비가 가능했던 인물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어? 아저씨한테도 가르쳐줄래? 네가 누구를 의심하는지. 사전에 극약 케코다 X를 훔치고 방을 위장할 수 있었던 인물은 여기에 관장인 사람밖에 없겠죠? 스물여섯 살이야? 오, 되게 젊다. 열일곱 살이라고? 일 년하고 자신만만 할만하네. 야, 십팔 년 전이면 알바생이면 열여덟 살 때였구나. 오야시키의 츠카사밖에 없죠. 여기에 관장이었으니까요.
황도 십이 구 미술관의 관장인 오야, 오야시키 씨밖에 없습니다. 오야시키 씨가 범인이라는 증거는 아직 없지만 그렇구나, 츠카사 씨가 방금 역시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음, 제법인가 레이지. 아저씨 조수가 될 자격이 충분해. 그럴 생각 없습니다. 좋아, 내가 확인한 결과를 발표하겠어. 저 여자의 피해 신고서가 실제로 수리됐다는 사실을 확인했어. 다시 말해, 아직 결론을 내리기는 시기상조였다는 뜻이지. 자네의 추리는 모조리 빗나가는군. 아, 아니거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오? 앞으로 어떤 수사를 할 생각인가? 그게 우선 관장의 이야기를 들을 거야. 그리고 에, 그건 나중에 생각할래. 유미코 검사님, 카자미님은 겨울궁전에 용건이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겨울궁전에도 수사관을 보내야 하지 않을까요? 어, 맞는 말이야. 이천도 코끼리 형사, 겨울궁전을 수사하고 와. 아, 알겠어요. 미카가미 관장의 이야기를 들으러 가자. 네, 가시죠. 우리도 오야시키 씨의 이야기를 들으러 가야겠다. 그럼 나 대신 관장의 이야기를 들어놔. 이치야나기 검사님, 관장님의 이야기를 들으러 간다면서요? 그래, 그런 건 부하한테 시켜야지. 나는 보고만 기다리면 돼. 일류 검사니까. 거만하기 짝이 없군. 어째 맥이 빠지네요. 저도 좀 쉴까봐요. 어라, 분수에 뭔가가... 왜? 어! 시신아! 분수의 시신! 이게 무슨 일이지? 두 명이 죽었다고? 여러분, 정숙하십시오. 삼십 간 시신을 확인하세요. 확인됩니다. 어서 가십시오, 형사님. 저 겨울 궁전에 있던 얼음 조각상이 다 녹았나? 와, 전부 다 녹아버렸습니다. 뭐? 어? 뭐? 뭐라고? 대체 어떻게 된 거지? 피해자가 두 명이나 나오다니. 마치 십팔 년 전 사건 같아. 얼음이 또 녹아버리다니. 뭐라고요? 이번 사건에 연관된 사람은 전부 십팔 년 전 사건의 관계자야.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레이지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렇습니다. 아이에스 칠호 사건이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힐 열쇠를 쥐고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헤, 역시 그렇지? 아저씨 생각도 똑같아. 다시 한번 아이에스 칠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야겠네.